신이시여, 와주셨군요, 사령관님. 시간이 없습니다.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 사원 활성화가 시작됐지만 완전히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가 지키겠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아몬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원을 지켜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조각이 이 근처에 숨겨져 있어. 이 조각은 이제 안전하다.
알차다. 난 구원의 길을 찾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망설이지 않.
동맹이 공격받는데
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집중하라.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이 흉물들을 처단해야 한다. 이 인근에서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혼돈의 시간 적들이 다가온다. 내가 유물 조각을 보살피기로 했다. 적들을 압도할 수 있는 힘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새로운 시련과 마주쳤다. 내 소명을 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새로운 시련과 마주쳤다. 난
거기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충정을 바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난 나에게 이 지역에서 유물 수색에 집중하겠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망설이지
거긴 아니죠.
내 소명을 다하리라. 명예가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방법을 찾으리라. 난 구원의 길을 찾으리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놈들이 마음대로 돌아다니게 둘 수는 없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난 구원의 길을
잘 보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쳐라.
소명을 다하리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있다고 생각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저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영광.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알자. 방법을 찾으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난 구원의 길을
동맹이 공격받는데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그렇다면 처치해야지. 빠르게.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동맹이 공격받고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잘 보고 소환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 예, 자원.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가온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천정자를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잘하고 있다. 계속 싸워라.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 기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녀석들이군. 살려두지 마라.
망설여서는 안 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 세상이다. 방법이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 낙하기 감지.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들이 다가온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찾아야겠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과거는 무엇에도 굴하지 않고 우리를 지배하여 하는 길이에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난 혼돈의 시기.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적 낙하기 감지.
방법을 찾으리라. 혼돈의 시기, 지혜의 빛. 이 지역에서 균 조각을 찾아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거기에 소환 못해요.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맞아야죠.
방법을 찾으리라. 명예가 방법을 찾으리라.
적 낙하기 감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혼돈의 시기, 지혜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막 재미있어지려던 참이었는데.
공허 분쇄자 다수가 공허로부터 나타났습니다. 사원이 파괴되기 전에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이게 수만 못해요. 이게 아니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날 보고 소환해주면 안 돼요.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 확인.
아군이 공격받는데
저들은 어둠 속에 쓰러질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제 이 힘을 사용할 수 전력을 다하리라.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사원이 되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아니죠. 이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적이 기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공격해라.
날 보고 소환해주면 안 돼요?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아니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 있지 않겠죠?
내 시작이 시대의 빛이 되리라. 영겁을 찾으리라. 잘 싸웠다, 전사들이여. 오늘 결코 잊을 수 없으리라.
제재!